우리는 항상 한국 편에 설 것이다라며 자국의 초고층 빌딩들의 한국을 응원하는 메시지와 태극기를 비춰주는 아랍에미리트와 한국의 진정한 신뢰와 의리의 관계에 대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전편에 대한 시청자분들의 높은 관심에 감사드리고 혹시 전편을 못 보신 분은 위에 뜨는 영상을 보시고 이번 편을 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왜 아랍에미리트는 한국과 그렇게 가까워지려 하는지, 앞으로는 어떤 더 굉장한 한국과 아랍에미리트의 협력이 있을지 알아보려 합니다. 중동 각국은 그동안 친미 노선을 걸어왔습니다. 세계 에너지 자원의 보고인 중동 지역을 미국의 통제권 아래 두겠다는 야망이 곧 미국의 이라크 아프간 문제와 현재 이란 문제라는 결과였고, 아랍 세계의 헤게모니를 원하는 사우디를 비롯한 친미 중동 국가들과 미국은 서로 국익이 맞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왔고 동맹으로 적극적으로 서로의 국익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중동 지역의 오래된 분쟁의 역사 동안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도 미국의 무기를 제일 많이 구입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2015년부터 2019년 세계 전체 무기 수출량의 36%를 차지해 러시아의 21%를 여유있게 제치고 1위이며 이전 5년 기간보다 5% 상승한 것인데, 스웨덴 싱크탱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의 무기 판매를 대폭 늘린 것이 주 이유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미국의 셰일오일 등장 후 미국의 석유 주도권이 강해짐에 따라 서로 간의 연결고리는 아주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석유 증산으로 미국 셰일 업체를 고사시키려 한다는 루머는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고, 끝까지 살아남은 미국 셰일 업계가 오히려 채굴 비용을 더 낮춰 생산하며 더 이상 중동의 석유가 필요 없어진 미국이 세계 경찰에서 손을 떼고 있는 모양새가 오직 트럼프의 독선만이 아닌 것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중동 지역의 갈등은 계속되고 있고, 중동의 친미 국가들은 더 이상 최고의 맹방이었던 미국이 언제 자신들에게 손을 뺄지 불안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 빡신 건설 산업만 잘하는 줄 알았던 동아시아의 한국이 새로운 첨단 국가로 등장하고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아랍에미리트와 한국은 서로를 탐색했고 맹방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Deals are the establishment of a business-friendly environment between the two countries and a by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입장에서 본다면 미국 같은 절대 강자는 아니지만 올라운드 엘리트인 한국이란 나라는 세계 강대국들의 이해관계에서 벗어나 협력적으로 자신들의 국가 전방위 변혁을 이끌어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 것이죠. 갑자기 땅부자가 된 집에 공부 못하는 자식한테 친구가 하나 생겼는데, 사실 얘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우리 빌딩 지을 때 노가다 알바도 참 기막히게 하던 애인데 요즘엔 공부도 엄청 잘해. 근데 성격도 진국이야. 통수라는 게 없어. 부모 입장에서는 제발 내 자식 좀 맡아서 가르쳐달라고 하고 싶은 거죠. 사실 아랍에미리트에 원전을 수출하면서 한국은 원전뿐만 아니라 산업 전방위 협력, 즉 모든 것을 한국과 동일한 수준으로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을 하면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100년간의 형제국을 약속했으며 순항미사일 등 한국이 독자 개발한 최첨단 군사무기들도 모두 수출하겠다고 계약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그런데 장거리 순항미사일이 목표물을 타격하려면 우선적으로 목표물에 대한 정찰사진이 필요한데, 정찰기는 적국의 영공에 근접하다가 요격당할 수 있어서 보통 장거리 목표물의 정찰에는 군사용 정찰위성 또는 민간용 지구 관측위성이 사용됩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은 아랍에미리트의 최초의 위성인 두바이셋 1, 2호를 만들어줍니다. 2009년에 무게 200kg, 해상도 2.5m의 두바이셋 1호, 2013년에 무게 300kg, 해상도 1m의 두바이셋 2호를 한국의 세트랙 아이에서 만들어줬는데, 세트랙 아이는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센터가 영국에서 우리별 1호의 제작 기술을 배워온 이후 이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센터 출신 연구원들이 만든 회사로 비록 시작은 늦었지만 소형위성의 본좌 세틀라이트 테크놀로지, 범유럽 항공방위 산업체로 에어버스와 유로콥터를 만드는 EADS 아스트리온과 함께 소형 관측위성 시장을 3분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1, 2호 위성을 만들어준 것은 사실상 카이스트로 한국 정부가 약속을 지킨 셈인 것이죠. 두바이셋 2호는 당시 세계 최초의 1m 해상도의 소형 인공위성이었는데, 해상도 4m면 군사전략적, 전술적 영상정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해상도 2.5m면 개인주택과 차량의 식별이 가능하고 1m 해상도는 초고화질로 군사용 비밀정보용이고 횡단보도의 흰색선까지 식별이 가능한데 아랍국가에서 해상도 1m의 위성을 보유한 나라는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정부는 인공위성을 순수 아랍에미리트 국내 인력과 기술로 개발하기로 하고 두바이셋 3호, 즉 칼리파셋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모하메드 빈 라시드 우주센터는 칼리파셋 개발 제작에 성공하고 축제 분위기 속에서 아랍에미리트 최초의 국산위성 칼리파셋의 모국인 한국 대덕특구의 세트랙 아이에서 최종 점검을 마친 후 마침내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높이 2m, 무게 300kg의 이 위성은 해상도 1m에서 더 발전해 70cm급 해상도를 지녔습니다. 물론 이 모든 기술을 전수해준 세트랙 아이는 해상도 50cm급 관측위성 스페이스 IX도 개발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렇게 우주산업의 불모지였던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의 도움으로 매우 짧은 시간에 자체 개발 위성을 가진 나라가 되는 일대 사건이 일어난 것이고, 한국 역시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셋 1, 2호의 수출로 보충된 자금 덕분에 세트랙 아이는 타국에도 위성을 수출, 오늘날의 기술 위치까지 오게 되었으니 서로 큰 도움을 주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작년 6월 아랍에미리트는 자국의 첫 우주인을 국제우주정거장에 보내는 발표를 하면서 아랍에미리트가 우주산업 분야의 리더가 된다는 비전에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다는 말을 합니다. 우주인 하나 보낸다고 우주산업의 리더가 되는 게 아닌데 말이죠. 그런데 그 이유는 아랍에미리트는 훨씬 더 야심차고 대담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021년 아랍에미리트의 건국 50주년까지 무려 화성에 무인 탐사선을 보낸다는 목표인데 이미 150명의 엔지니어들이 1.5톤 무게의 탐사선 호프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성 탐사선은 아직 미국과 유럽만 성공한 임무로 대부분 달에 무인 탐사선을 먼저 보내고 우주기술 경험을 쌓는 게 순서입니다. 한국 역시 2020년 말까지 첫 무인 달 탐사선을 보내기 위해 연구 중입니다. 이런 월반 계획에 세계 우주 관계자들은 새로운 우주 국가들의 단계 다수를 아랍에미리트가 뛰어넘었다. 물론 아랍에미리트 전문가가 많기는 하지만 아직 제대로 평판이 높지도 않은 상황이라 놀랍다고 하고 있습니다만, 아랍에미리트 우주국 청장은 호프 탐사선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다. 꿈이 현실이 되고 있다고 말하며 궁극적인 아랍에미리트의 놀라운 목표는 약 100년 뒤인 2117년까지 화성에 도시를 건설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거친 사막을 개척해서 지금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 아부다비 같은 첨단 도시를 만들었던 과정이 화성에 도시를 건설했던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력개발 위성을 만든 지도 얼마 되지 않은 나라지만 이를 단순한 큰 소리라고도 볼 수 없는 것이 단계적인 기술 습득과 전문가들을 배출하는 노력 외에도 투자할 수 있는 천문학적 오일머니가 있기 때문입니다. 역시 금수저들은 클래스가 다른 거야. 쇼미더머니 아랍에미리트에 위성 기술을 전수해준 한국은 우주 분야에서도 협력을 강화해야 할 이유로 보입니다. 한편 2018년 아랍에미리트의 모하메드 왕세제는 아랍에미리트의 250억 달러의 석유가스 협력에 SK 삼성을 콕 집어 언급하며 반드시 한국 기업을 초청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그 결과 최근 삼성물산 등이 푸자이라 복합발전소 건설을 수주하는 등 결과가 나오고 있고, 한편 사우디는 900조를 투자하는 국가개조 프로젝트인 사우디 비전 2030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막의 첨단 신도시를 만드는 600조 규모의 네옴 프로젝트, 홍해 프로젝트, 키디아 엔터시티 프로젝트들이고 이를 운영할 모든 인프라, 사회체제를 혁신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사우디 2030 프로젝트의 수십 개 분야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음향으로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은 아랍의 형제국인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바라카 원전 사업이 우수하고 안전하며 경제적이기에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모델이고 한국만한 기술협력 파트너는 없다는 의견을 아랍 형제국인 사우디에 전달해 사우디에서의 향후 원전 수주에도 협력을 하고 있고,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정부에서 100% 출자한 미래에너지공사 마스다르가 중동 지역에 진출을 추진하는 가운데 한국 기업과 신재생에너지 분야에 공동 투자하는 전략도 수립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와의 협력이 사우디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모하메드 왕세제의 영향력 때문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아랍 최강의 통치자는 MBS가 아니라 MBG라며 아랍에미리트의 실질적 통치자 모하메드 왕세제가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보다 영향력이 있다고 지목했습니다.
그는 1,500조 원 아랍에미리트 국부펀드를 조성하는 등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며 트럼프 대통령은 보좌진들의 만류에도 카타르, 리비아, 사우디아라비아와 관련해선 모하메드 왕세제와 의견을 같이 하고 있으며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까슈끄지 의혹으로 곤경에 처했을 때도 그를 옹호하는 등 아랍에미리트의 모하메드 왕세제는 빈살만 왕세자의 멘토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음양의 신뢰와 영향력을 발판으로 한국은 사우디 프로젝트의 시발점인 키디야 프로젝트에 삼성이 참여를 하면서 건설업계에서는 향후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사우디발 제2차 중동붐까지 기대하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가가 너무 떨어져서, 그리고 중동에서의 지속되는 갈등과 셰일가스로 인한 미국과의 미묘한 관계 변화를 배경으로 이 지역에서 한국의 무기 수출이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국의 방위산업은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이며 2019년 무기 수출 점유율 세계 10위를 차지했는데 2010년부터 2014년 점유율이 0.9%였으나 2015년부터 2019년 그 수치를 2.1%까지 배 이상 끌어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무기를 수입하는 나라는 영국, 이라크, 인도네시아 등이 주를 이뤘으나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 등 중동이 앞으로 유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먼저 세계 최대의 무기 수입국인 사우디는 국방기술력이 빈약했던 한국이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한 자체 기술로 상당한 수준의 무기를 만드는 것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 한국의 무기체계의 직접 수입뿐만 아니라 한국을 모델로 자주국방 역량을 키우려는 움직임도 있다고 합니다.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작년 9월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하여 사우디판 국방과학연구소를 세우는 데 필요한 컨설팅과 관련 인력 파견, 무기시험장을 비롯한 인프라 구축 노하우에 대한 협의가 있었을 것이라는 관측이 있는 것이죠. 또 작년 예멘의 후티 반군이 드론으로 사우디 석유시설을 공격한 이후 빈살만 왕세자는 이례적으로 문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대공방어체제 구축에 대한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한화디펜스의 단거리 요격무기 비호 복합과 LIG 넥스원의 중거리 요격미사일도 언급되고 있는데, 저고도에서 저속으로 날아오는 드론이 실질적 위협으로 부상하자 대안으로 단거리 요격 무기가 필요하고, 또 사우디는 이란의 탄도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한국의 중고도 방어용 미사일 도입에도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지난해 사우디 국영 군수업체 사미와 현지 합작사 설립 협약을 맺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나 아랍에미리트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지난 2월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한 대통령 특사단에는 방위사업청 관계자도 동행했는데, 한국이 수출하는 원전 가동 상황도 점검하지만 우리가 개발한 KTSSM 등 첨단 무기 판매 계약을 협의하기 위해서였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화에서 개발한 단거리 탄도미사일 KTSSM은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과 장사정포 공격을 사전에 포착해 제거하는 이른바 한국형 킬 체인 전력 중 하나입니다. 2010년 연평도 포격 도발 이후 2012년 번개 사업으로 시작, 국방과학연구소가 한화와 함께 만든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2020년부터 배치되는 중이라고 합니다. KTSSM은 미국이 개발한 전술 탄도미사일 에이태킴스를 많이 닮았는데, 거기에 요격 회피 능력이 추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TSSM 1형은 지상의 고정발사대를 사용하고 2형은 이동식 발사 차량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1형이 180km, 2형이 290km의 사거리로 탄두는 500kg짜리 관통형 열 압력탄을 사용하는데 KTSSM 탄두는 일정 부분 지하를 뚫고 들어가 지하 갱도 내부를 모두 소각해버릴 수 있습니다. 북한이 그리 자랑하는 장사정포 킬러이죠. 1968년 영국이 걸프 지역에서 철수한 뒤 아랍에미리트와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에 있는 3개의 섬에 대한 영유권 분쟁 중입니다. 북한은 이란에게 핵폭탄과 미사일을 비롯한 무기 기술은 물론 땅굴 굴착 기술도 제공해서 이란은 특히 탄도미사일 부대를 대부분 지하 갱도에 배치해 놓았고 얼마 전에는 지하 갱도에 있는 탄도미사일을 관영 매체를 통해 자랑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이란과 60km 떨어져 있는 아랍에미리트의 병력은 7만 명에 불과하고 이란은 53만 명의 탄도미사일 등 비대칭 전력 확충에 열을 올렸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탄도미사일을 가장 큰 위협으로 봐서 미국에서 사드 2개 포대를 2조 3천억에 사고 조기 경보형 정찰위성을 도입해 운영 중이지만 거기에 필요한 것은 지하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무기이고 미국의 벙커버스터 같은 무기도 좋지만 아랍에미리트 공군에는 이를 실을 대형 전투기가 없어서 비슷한 파괴력과 정확도를 가진 한국산 KTSSM이 선택된 것입니다. 그런데 KTSSM은 한국에서도 아직 실전 배치가 끝나지 않았는데도 아랍에미리트가 수입을 하겠다는 것은 무기의 우수성과 AS 등에서도 한국을 신뢰한다는 것이겠죠. 아랍에미리트는 원전 수출 시 투입된 아크부대 파병 이후 한국 무기를 대거 구매했는데 한국은 2011년부터 2016년까지 1조 2천억 원 상당을 수출했고 KTSSM 수출과 관련해 현재 계약 규모와 세부 조건을 논의 중인 것이며 아랍에미리트도 한국 국방과학연구소와 같은 기관을 설립하는데 협력하는 방안도 논의했다고 전해집니다. 역시 앞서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의 국방과학연구소에 대한 관심과 판박이인 상황이죠. 모하메드 왕세자와 빈살만 왕세자의 두터운 관계를 보면 사우디에도 KTSSM이 도입이 되는 것이 아니냐는 말도 무리가 아닙니다. 앞서 다른 예처럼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입장에서 분야를 막론하고 가르쳐줄 수 없는 분야가 없을 정도로 발전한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들이 원하는 국가 전방위 변혁을 이끌어줄 수 있으며 한국의 무기는 서방제에 비해 저렴하지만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사후관리도 잘해줍니다. 거기다 기술 이전도 어느 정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물건만 팔고 마는 나라들과 다르게 한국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듯합니다. 무기 개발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는 기밀이 되겠지만 혹시 KFX 개발에도 한국이 허락만 한다면 오일머니를 꽂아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개발이 완료된 후에 중동에 KFX가 날아다니는 모습도 지금 관계라면 어색하지 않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국가 간의 관계는 모두 양국의 이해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만 그렇다면 기술의 한국과 그것이 필요한 자금력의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는 좋은 궁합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바탕이 되어야 하는 신의라는 항목에 있어서도 아무것도 없으면서 신의가 많이 부족해 보이는 나라들과는 차원이 달라 보입니다. 계속 좋은 모습으로 양국이 사이좋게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는 지식스쿨 크리스티입니다. G7에 한국을 꼭 초청하고 싶다. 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G7 정상회의에 한국을 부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G7은 세계 주요 7개국의 모임이라는 뜻으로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 이렇게 7국가가 해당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G20 국가 중 하나지만 이제는 G7 국가까지 올라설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한민국의 위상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지난 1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G7 정상회의에 참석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소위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G7 국가들이 사실상 코로나 방역에 실패했거든요. 전 세계를 이끌던 G7 국가가 어떤 리더십도 발휘하지 못했을 때 한국이 가장 성공적으로 방역을 해낸 만큼 함께 모여 회의를 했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밝힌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초청에 기꺼이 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K방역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끌어갈 경제 부분 모두 자신 있었던 겁니다. 빠른 검사 방식과 체계적인 의료 시스템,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위한 그린 뉴딜 정책을 함께 논의하게 되면 아마 세계 많은 국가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서겠죠. 한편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단순히 중국을 견제하려고 한국에게 참가를 요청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 한국의 역할이 커졌고 그만큼 한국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국가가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 기존 G7 국가들이 이번 방역에서 실패한 만큼 방역에 성공한 한국의 사례를 참고하려는 겁니다. 그리고 방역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한국이 G7 회의에 끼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세계 질서를 이끄는 리더국 중 하나가 되는 거고요. 기존 G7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G7이 코로나 방역에 실패한 선진국들의 모임이 아니라 코로나 방역을 위해 논의하는 선진국 모임이 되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 겁니다. 사실 한국이 올해 G7 회의에 처음 참석 요청을 받긴 했지만 유일하게 초청을 받은 건 아닙니다. 호주, 인도, 그리고 러시아도 초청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분위기는 좀 다릅니다. 영국과 프랑스, 캐나다는 러시아가 G7에 오는 건 반대지만 한국이 참석하는 건 찬성이라면서 한국의 참석만을 우호적으로 바라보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G7 회의 참석을 못마땅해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방역 노하우를 전수받기 위해 줄 서고 있는 지금 일본은 자존심만 세우면서 한국의 G7 회의 참석부터 반대를 하고 나선 겁니다.
일본은 우리나라가 G7 회의에 참석하는 걸 왜 이렇게 질투하고 견제하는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외무성 간부는 한국이 G7 회의에 참석하면 아시아의 유일한 G7 참가국이었던 일본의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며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평화나 안정이 아니라 그저 일본의 입지가 줄어드는 게 걱정스러웠던 겁니다. 게다가 이번 코로나 사태를 중점으로 논의하는 회의다 보니까 일본은 더더욱 한국이 참 불편할 수밖에 없었나 봅니다. 일본은 이번 코로나 위기를 제대로 대처하고 있다고 발표했지만 사실상 다른 나라에서는 믿지 않고 있거든요. 제대로 검사도 하지 않는 일본이 통계까지 의도적으로 줄이는 게 아니냐는 의심을 하면서 말이죠. 심지어 일본은 경제도 엉망진창이 되어 있고 방송사에서는 계속해서 일본어 발음과 일본인이 악수보다 목례를 하기 때문에 코로나에 적게 걸린다는 등 황당한 궤변들만 늘어놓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비웃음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경제를 회복하겠다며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려고 해도 아날로그 행정에 막혀 지급이 많이 늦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일본과는 반대로 한국은 K방역을 통해 전 세계의 모델이 됐습니다. 다른 선진국들이 급격한 경제성장 둔화를 겪고 있는데 비해 경제적으로 가장 선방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3월 수출액은 지난해보다 8.9%가 줄었고 미국은 9.3%가 줄었는데 한국은 1.4% 정도만 감소했거든요. 우리나라는 국경을 폐쇄하지 않았고 또 소비활동 촉진을 위해 빠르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면서 상대적으로 경제를 잘 지켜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단순히 방역뿐만 아니라 GDP도 잘 지켜내고 외국에선 한국을 부러워만 하니까 일본은 심기가 불편했나 봅니다. 그동안 G7 국가이자 세계 3위의 경제대국이었던 일본이 코로나 사태로 추락하고 오히려 한국이 급성장했으니 얼마나 배가 아팠을까요? 심지어 이번 트럼프 대통령은 브라질까지 포함한 G12 체제를 놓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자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G12 체제 논의를 같은 G7 국가인 일본이 아니라 한국에 구한 건 그만큼 한국이 국제 정세를 잘 읽고 변화에 잘 대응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을 찾는 곳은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제 한국은 G7 회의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프랑스와 캐나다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AI 국제협의체에도 참여하고요. 또 한국을 주축으로 세계 시민교육 우호국 그룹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한국을 G7 못지않은 세계적인 리더 국가로 생각한다는 거죠. 해외 유명 잡지 네이처는 한국이 ICT와 혁신 분야에 있어 글로벌 리더가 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세계 첨단 분야의 제일 선두라면서 말이죠. 마이크로칩과 컴퓨터, TV, 가전제품, 자동차 등에서 선두에 있었던 한국은 제조업을 넘어 첨단 기술, K 소프트 파워, 이제는 바이오 분야까지 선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가마다 한국 제품이 다 있을 정도로 세계 곳곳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국이 성장하게 된 건 꾸준한 혁신과 발전 그리고 변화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젠 40여 년 만에 G7의 변동을 일으켰죠. 선진국의 기준을 한국이 중심이 되는 방향으로 바꾸어 놓은 겁니다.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미국의 콜린 마샬 작가는 몇 년 전부터 한국이 제1세계 선진국이라고 말해왔습니다. 그 어떤 나라보다 살기 좋은 멋진 곳이라면서 말이죠. 그때는 흘려들었던 그 말이 부쩍 와닿는 요즘입니다. 나는 한국이라는 제1세계 선진국에 살고 싶다. 여러분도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와 관련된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방위산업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